통짜 원본은 모르겠어요. 안 올라올 것 같은데.
발리라. 그 상대는 렉사르.
판단이 전체적으로 안 좋아?
사냥을 시작하지.
등 뒤를 조심해.
이거 가져가자. 여기 두 개 가져가자. 이렇게 가져가자. 기습 찾아. 기습 찾고.
잘 부탁해.
이 씨발, 이 씨발 것들아. 주댕이 싸부세요. 계속 지랄하네. 요거 어떡하죠? 여기서 요거 이렇게 키울 수도 있나? 일단 요거 하고요. 아니, 뭐 별 상관없는데 자꾸 이게 신경 건드리는 새끼가 있어. 요거도 괜찮죠? 요거. 아, 이거 치사 있겠지?
음,
아!
한번 가볼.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아, 치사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치사 맞아도 요거 나가고, 요거 나가면서 독을 주죠. 독에다가 유언을 쓰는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안 깨물기? 이거 안 깨물기 써야 돼. 동전 쓰고 안 깨물기 해야 돼. 이러면 좋죠. 괜찮아요. 이러면 나쁘지 않아. 무리해서 잡는 거거든. 요거 나가고
훌륭한 독이 아주 많다.
개판맨. 공격력 부여라서 이거 썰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러면 교환하고 4-3 남는데 그때 이거 늦게 요거 하면은 내가 할 게 없잖아.
음.
잡는 게 낫겠죠?
해야.
아씨 미치겠네. 아, 속사 괜찮아요. 칼? 칼로 찍으라고? 아, 이것도 머리 아파. 아, 칼로 찍었어야 되나? 요것만 하고 넘기기.
이 친구 내기군.
<laughs> 요것만 하고 넘기기. 요까지 괜찮죠? 여기까지. 아, 참. 아, 가지자.
내 눈은 뜨여 있다.
아, 얘는 덧 별로 안 써가지고 막 안 아끼고 막 잡는데. 이거, 잠깐만요. 아, 끔찍하다. 그 뭐야. 하하? 하하에다가 다 부르면 돼. 다 불면 돼. 어우, 쉣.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때렸어요. 맹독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야수들은
아! 아!
내 눈은 뜨여 있다.
하고 절개 그으면은 16딜, 하하 10딜, 12, 15, 10, 13, 15.
선택지가 정말 많아. 빨리 선택해야 해.
아씨, 야벤져스도 있네. 그죠? 아씨, 아, 안돼, 안돼, 이거 안돼.
한번 가볼까?
아, 이거 못했어. 아! 아, 근데 이거 야벤져스로 죽더라도 명치 철사였을 것 같아. 야벤져스 나오면 어차피 한 턴 살고 다음 턴 죽으니까.
포기하겠어.
야벤져스가 의미가, <laughs> 야, 야, 야벤져스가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잠시만요. 일단 여기서 하나만 쓰자. 여기서 자릴? 자릴 별로 같아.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여기서를 쓰자. 4장, 4장, 아니 2장, 2장. 이렇게. 비룡? 비룡? 배우자 빼? 배우자 빼면 하나도 빼야 돼. 그럼 이렇게 빼? 이렇게 빼고. 그럼 비룡 넣어. <laughs> 비, 리로이 비룡. 이렇게인가? 요게 스탠다드야? 요게 스탠다드야? 그럼 킹스, 이거 하고 킹스? 이렇게? 아, 그 밥은 없어도 돼. 이게 훨 좋음? 여기선 하나만 돼? 여기서 빼고 자리를? 요거는 취향인데 여기서가 더 좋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니 지금 카피대 가는 거야. 카피 닌자. 지금 아니 어차피 한 판만 할 거야. 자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아, 야파. 어차피 한 판만 하고 갈 거야. 아, 맹독을 안 써? 하나만?
발리라!
일맹?
그 상대는 리아드린.
일맹독? 맹독? 맹독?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맹독이 4뎀인데.
등 뒤를 조심해.
일맹 그밥이 좋아? 유언? 가져갈게요.
잘 부탁해.
아, 도전자요. 안녕하십니까?
일맹독하고 자릴? 자릴?
아, 도전자요.
자릴이 좋긴 좋은데
안녕하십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이 친구 혼내주지.
자릴은 자릴독만 줘요. 맹독은 안 줘요. 은검? 은검. 이 화살표가 여기서 여기 눈에서 나왔죠? 은검. 귀신같이 여교사? 여교사? 한 장 나온 여교사? 나올 리가 없죠. 얘가 뭐 1대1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그거라서. 지려. 이거 지리고요. 맘가 좋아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뻑큐를 준수하고 그거 하나? 그럴 리는 없겠지? 뻑큐 준수하고 드로우 할 리는 없겠죠. 아, 킹스 면대? 안 해도 되죠. 아, 자릴 있어요. 저 자릴 있어. 근데 여교사가 더 좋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던데?
태워? 한 장 태워? 근데 태우려면은 말도 안 되잖아. 여기 낫지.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거 평등 신성화 하면은 얘도 1대잖아. 애기도. 그죠? 얘도 애기 되잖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불장난 좋아하냐?
때리고 평등 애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안 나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계속 킬각을 재놔야 되는구나. 6딜 주고 뭐 이렇게 몇 딜까지 줄 수 있는지. 10딜, 12딜.
한번 가볼까?
주고. 아니, 이거부터 가야죠.
한번 가볼까?
체크를 해야 돼. 요거, 요거, 요거. 지금 11딜, 14딜. 이런 거 잡고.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없어. 냉혈.
한번 가볼까?
다음에 요거, 요거, 6, 7, 8, 9. 절개. 그러면 맹독을 차놓으면 해리슨 나오나? 잠깐만요. 10, 14.
이건 어떨까?
아직 좀 남았어.
빨리 선택해야 해.
킬각이 좀 남았어요. 그죠? 해리슨 쓰죠. 티리오? 힐라그? 힐라그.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힐라그가 무난해. 미친놈이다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 킹스불 쓸까? 킹스불 쓰자.
한번 가볼까?
아니면 요원이 나가서 이걸 딜하면서 나갔어야 됐나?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Fuck you.
이건 어떨까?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이 친구 풋내기군.
한번 가볼까? 빨리 선택해야 해.
기습절개를 해놔야 되나? 노노야? 노노였어? 기습절개 하면 안 돼? 아, 절개를 아끼는 게 좋았나? 아, 급해, 급해. 아, 급해. 쌍신? 쌍신. 근데 이게 기습 절개해서 쌍신이 된 거잖아요. 아닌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근데 어차피 힐카드가 많아서 폭딜 팍 넣어가지고 끝내야 되는데.
한번 가볼까?
절개 있었으면 17. 아, 절개를 쓰는 게. 아, 절개를 쓰면 안 되는데.
빛의 신념을 바치고
근데 얘는 어떻게 잡아야 돼요? 힐을 해도 지금 안에 쟁여놓은 게 힐이잖아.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아, 근데 원래 도적이 카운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운영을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장난칠 필요는 없어.
툭툭 쳐야 되는데 못 쳤어. 신성화 다 빠졌죠. 평등, 광기 뭐 이런 거 남았는데. 8.
선택지가 정말 많아.
아, 은폐가 안 나오네. 그럼 티리온 나오겠지? 요거 하면 티리온 나오지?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빨리 선택해야 해.
가르쳐 주십시오.
아, 이거 가지 짜는 용으로 써야 되는데.
한번 가볼까?
아, 아까 기습 절개가 아닌 것 같아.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힐 하나도 안 썼어요.
빛의 신념을 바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안돼. 할 게 없어. 여기서 힐 하면 그냥 끝나고, 힐 안 해도 내가 이걸 혼절한다고 해서 될 게 없어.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포기하겠어.
아, 명치를 툭툭 쳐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네. 안 돼, 안 돼. 더 이상 하면 안 돼. 아, 정신 차렸다. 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그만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더 하면 안 돼. 나 일도 아직. 아, 한행냉이 폭딜 들어가는데. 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니다.